얘는 아마 과고 기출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입실론 델타 논법을 적어놓고 일 번은 극한이 이분의 일이 보이고 얘는 극한이 삼이 아님을 보이고, 그러니까 얘 이 번은 얘의 부정을 어떻게 잘 이해했는지를 묻고 싶고 얘는 그냥 입실론 델타로 구하라는 거고. 자, 그럼 일단 일 번은 <clears throat> 두 가지가 있어. 항상 난 두 가지로 한다고. y는 x제곱 분의 일이 있어요. 근데 루트 이에서잖아. 루트 이 넣으면 얘가 얼마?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첫 번째는 역이미지 구하는 거. 이렇게 하면 얘가 뭐? 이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입실론. 이렇게 가면 이 점의 좌표는 이분의 일 플러스 입실론이 x제곱분의 일이잖아. 그럼 x제곱은 이분의 일 플러스 입실론분의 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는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입실론분의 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얘가 이분의 일 빼기 입실론이면 이 점의 좌표는 이분의 일 빼기 입실론분의 일이고요. 그러면 이 간격 중에서 뭐라? 요 간격과 이 간격 중에 작은 걸 선택해야지. 자, 어디가 작은지는 참 모르겠어요. 그래서 let 델타를 뭐로 두자? mean으로 두자. 어떤 거? 요 간격이 뭐야? 루트 이에다가 이분의 일 플러스 입실론 루트 씌운 거 분의 일 하고, 그 다음은 루트 이분의 일 빼기 입실론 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잡으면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 적절한 델타를 위에 거로 잡으면 x 빼기 루트 이의 절대값이 어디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으면 x제곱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야? 얘가 입실론보다 작다. 아, 이렇게 푸는 게 한 가지 풀이고요. 역이미지를 구하지 말고 어떻게 두 번째 풀이는 x제곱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의 절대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엑스제곱분의 x제곱 빼기 이의 절대값이고 얘는 이엑스제곱분의 x 플러스 루트 이, x 빼기 루트 이, 위에를 합차로 쓰면은 이렇게 되고, 이 상태에서 얘는 델타는 x와는 관계없어야 되니까 이 식을 변형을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이 식에서 보면 여기가 루트 이니까요. 이 델타를 뭐로 잡을까?
이분의 루트 이를 잡을까? 이분의 루트를 잡으면 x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 x 범위가 이분의 루트 이에서 이분의 삼 루트 이 사이고 x는 루트 이가 아니고 이 조건이에요. 이 조건에서 뭐를 찾아? 이 부등식을 해결한다고요. 여기서는 x제곱이 뭐면 작을 때가 크잖아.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를 넣어. 등호는, 등호는 빼도, 등호 넣어도 관계없는데. 이분의 루트 이 넣으면, 루트 이분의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잖아? 일이죠. 그 다음 얘는 큰 놈을 선택해야 되니까 이거. 그러니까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 거지. 이분의 오 루트 이 절대값 x 빼기 루트 이. 즉 델타가 이분의 루트 이면 여기서 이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입실론보다 작게 만들려면 x 빼기 루트 이를 절대값이 어디? 뭐보다? 오분의 루트 이지. 자, 이거 뒤집은 거죠. 루트 이분의 오니까 오분의 루트 이 입실론보다 작으면은 이 조건이 만족하잖아. 그래서 델타를 이놈으로 잡고 이놈으로 잡는 거지. 그래서 이 상태에서 let 델타를 뭐다? mean 이분의 루트 이와 오분의 루트 이 입실론. 이 중에 작은 거라 선택하면 작다라고 하면은 x가 이 범위면 그대로 적는 거잖아. 어떻게 되나? x제곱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의 절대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지죠. 얘를 일로 잡고 싶었는데 일로 잡아도 되는데 루트 이가 잡아야 이 계산이 조금 편할 것 같아서 루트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일로 잡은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 기교. 뭐 옆골이 깔끔하게 나오게 만들려고 하는 두 가지예요. 위에 것처럼 역이미지로 구할 거냐, 델타 하나 잡아서 여기서 입실론보다 작게 하려면 이거의 범위와 이거의 범위 찾아서 mean을 잡는 거죠. 자, 됐죠? 그 다음 이 번은 <coughs> 일단 그림은 하나 그려놓고 부정을 한번 할게. 삼이에요, 삼. 일 콤마 일을 지나고 등호는 빠지고 y는 x제곱이에요. 이게 y는 x제곱이고. 자, 근데 여기서 극한이 삼이 아님을 보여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한다? 천천히. 일단 limit 정의대로 쓰는 거지. 적절한 델타가 존재하여 x 빼기 c의 절대값이 델타보다 작고 영보다 크면 에프엑스와 극한값 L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다야. 근데 요거를 부정해야 되니까 이거를 부정한 negation이라고 그래. 부정하려고 해. 이 부정이 뭔지를 설명해야 되니까 일단 P면 Q의 부정은 P인 모든 놈은 Q다잖아. 부정은 어떤 하나의 피제로가 있어서 어떤 조건 만족해? 피제로이면서 and Q를 만족하는 어떤 한 놈이 있다. 자, 다시 뭐라고? 모든 과고생은 여덟 시간 이하 잔다의 부정은 어떤 과고생 한 명이 있어서 걔는 몇 시간 자? 여덟 시간보다 더 많이 자더라. 이거가 부정이지. 모든 애 부정은 없다. 여기서도 모든 X예요. 이 조건은 만족. 모든 놈은 이거다의 부정은 이거를 만족하는데 얘가 아닌 게 하나는 있다. 즉 그래서 이제 부정을 하면은 어떤 입실론을 잘 잡으면, 입실론 제로 정해진 게 잡으면 항상 존재한다에 such that이고, 이거는 아무리 델타를 잡아도 모든 애는 뒤에는 콤마고, 그 다음에 이 이하에서 모든 놈은 이거이면 이거다잖아. 모든 놈은 이 조건 만족하면 이거 만족한데 부정은 어떤 하나가 존재하여 어떤 게 <coughs> 이렇게 이놈은 앞에 거는 만족을 하는데 뒤에 거를 만족하지 않더라. 이러한 엑스 제로를 잘 잡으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입실론 잡고 엑스 제로 잡고 이거 됨을 보이면 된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에 기반해서, 근데 이거를 쓰는 과정이 사실은 이렇게 적었지만 좀 더 구체적인 말로 주저리 주저리 적어야 해. 그걸 어떻게 적느냐지 멋있게 적을 필요는 없다고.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델타를 잡아야 되고 그때 엑스 제로를 잡아야 돼. 델, 델타가 입실론을 잡고 거기에 따른 어떤 한 놈을 잡으면 이거 만족한다. 그러면 자, 봅시다. 삼이 아니라니까 삼이 아니게 잡으려면 이렇게 입실론을 뭐로 잡아? 일로 잡으면 얘가 이예요. 얘가 일로 잡으면 사니까 얘가 사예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루트 이고 얘가 이야. 근데 우리는 이렇게 입실론을 뭐로 잡으면, 일로 잡으면 모든 델타에 대하여 지금 이 조건 만족하는 거잖아. 이 말의 의미가 뭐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델타니까 이게 일 플러스 델타고 얘가 일 빼기 델타야. 그러니까 일 빼기 델타와 일 더하기 델타 사이에 있지만 뭐를 빼고 일을 빼는 거지. 이거의 모든 놈을 잡으면 여기 있는 모든 놈 잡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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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엑스 제로를 어떻게 잡으면 돼? 엑스 제로가 뭐보다는 크고 일보다 크고 일 플러스 델타보다 작은 놈. 일 플러스 델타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될 거잖아. 그리고 또 엑스 제로가 뭐보다가 루트 이보다 작은 게 하나 존재하겠죠. 요 사이에. 이렇게 존재한다면 에프엑스 제로는 뭐보다가 이보다 작아서 이보다 작으니까 에프엑스 제로 빼기 극한이 뭐야? 삼이잖아. 삼이면 뭐보다 크냐? 여기에 있는 엑스 제로 잡으면 여기와 삼까지 거리는 일보다는 같거나 클 거잖아. 그럼 이거의 정확한 부정이지. 요거 일이고 삼이고, 예. 왜냐하면 엑스 제로가 어디? 이보다 작으니까, 이가 되면 딱 일인데 이보다 작으니까. 등호가 있든 없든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등호가 성립하지 않은데 등호를 넣는 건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됐나? 이렇게. 입실론을 뭐로? 삼으로 잡으면 안 돼. 여기 영 점 오로 잡아도 돼요. 어쨌든 이렇게 잡았을 때 루트 이와 이가 되는데 루트 이보다 작은 것 중에 오른쪽으로 선택해야죠. 왼쪽 선택하면 딱 여기에 들어가니까. 오른쪽을 선택한다라는 표현이 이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어디? 엑스 제로는 일에서 일 퍼센트 델타 사이. 일 퍼센트 델타 사이면 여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엑스 제로가 루트 이보다 작은 놈은 있을 거니까 이래 되면 에프엑스 제로는 루트 이보다 작아서 이 조건 만족해. 따라서 극한이 없다. 됐나? 그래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에 대한 부정은 잘 알아둬야 돼. 자, 내가 왜 x 입실론 제로, 엑스 제로 뒀냐면 입실론이다 그러면 임의의 의미가 있고 제로나 첨자를 인덱스를 첨자로 두면은 정해진 하나가 있다 이런 의미라고. 엑스 제로도 이거. 오케이.